거기서 영향력 있는 사람. 오늘 기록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묵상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불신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한때 뭐라고 불렀냐면 예수쟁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마도 그런 칭호를 받으신 분들도 있고 들으신 분들도 있을 것인데, 이 예수쟁이라는 말 안에 포함된 의미가 뭐냐면 예수로 미친 사람이라는 말을 표현할 때에 저 예수쟁이 온다, 예수쟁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제가 주일학교를 다닐 때에만 해도 그런 말들을 동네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나 또 교회 가는 사람들을 빗대어서 비아냥거릴 때 예수쟁이들은 이상해, 이런 식으로 그렇게 표현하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군대에 가서 처음에 놀랬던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군대에서 훈련을 받고 있으면 이제 주일날 되면 이제 종교 행사라는 것을 하게 되고 부대에서 방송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 갈 사람들을 모아라, 그렇게 하면 모아서 이제 줄 서서 교회를 가게 되는데, 그때의 방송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종교 환자들은 연병장으로 모여라, 이렇게 말을 해요. 처음에 군대를 갔는데 예수님 교회 가는 사람들을 종교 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게 무슨 말인지를 이해를 못했는데 나중에 왜 군대에서 방송을 하면서 종교 환자들은 모여라 하는지가 이해가 됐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로 정리됩니다. 그 첫째는 군대에서 교회를 가게 되어지면 사실은 쫄병 때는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안 하고 교회를 가기 때문에 고참들이 갔다 오면 왜 너는 내 일도 안 하고 그렇게 돌아다니냐 그래서 때려요. 그러니까 교회를 가는 것을 핑계 삼아, 아니 교회를 가는 문제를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 그러면서 때려요. 또 그뿐만이 아니고 자기 바로 위에, 위에 있는 고참들은 눈칫밥을 엄청 줍니다. 너 때문에 우리가 맨날 고생하고 이러니까 정상적으로 볼 때에는 그렇게 매도 맞고 눈칫밥도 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가는 그 모습들을 보면 제정신이 아니고 미친 사람처럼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예 저런 애들은 제정신이 아니니까 환자들이다, 미쳤다. 그래서 종교 환자들은 연병장으로 모이세요 라는 방송을 그렇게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성경에도 보면 복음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신앙 때문에 미친 취급을 받았던 사람이 소개됩니다. 아마 여러분이 잘 알고 있고 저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가 복음을 전했더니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바울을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면, 그 바울이 체포되어도 예수를 전하고 여기에서도 저기에서도 예수를 전하니까 그 당시에 체포되었을 당시에 그에게 총독으로 있었던 베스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베스도라는 사람이 사도 바울을 향해서 뭐라 말하고 표현하냐면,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많은 학문이 너로 하여금 미치게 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도 바울을 미친 사람 취급을 합니다. 여러분, 바울만 그랬을까요? 사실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미친 취급했던, 미친 사람이라고 말했던 표현들도 성경에 소개됩니다. 우리 그것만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 장 이십 절 말씀 백육십삼 쪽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는 선한 목자다 그러면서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꼴을 주고 그리고 또 너에게 생명을 주겠다, 막 이런 말씀들을 전하게 되니까 십 장 이십 절 말씀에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봐요. 시작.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니까 그 예수님 말씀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 분열이 생기고 믿지 아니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 미쳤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누가 그랬느냐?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랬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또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할 때 미친 사람처럼 취급당할 수 있는 그런 조건과 그런 모습을 모두 갖췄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취급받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할 이유는 없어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고 말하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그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의 모든 인간들을 다 주관하고 다스린다고 전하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신다면 어떨까요? 충분히 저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니야, 미쳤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진리가 하나 있어요. 그 모르는 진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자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미친 사람 취급을 당하고 환자 취급을 당해도 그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오늘 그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이 그냥 무작정 믿는 게 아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분명하게 선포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가보십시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신약성경 백구십이 쪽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으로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예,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두 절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백구십이 쪽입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봐요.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구원이 있고 영생이 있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믿고 이 사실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전해 듣는 세상 사람들은 어떤 가치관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그 사람들은 사람이 살다가 목숨이 끊어지고 죽으면 어떻게 돼요? 썩고 끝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 사는 거 한 번 끝나면 끝나는데 뭐 그 다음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준비를 하느냐, 뭐 이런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두가 다 죽으면 끝난다, 그렇게 생각하는 세상의 불신자들. 그런데 우리는 영생을 말하고 죽어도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는 이야기를 하니 세상 사람들이 그런 말씀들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백 퍼센트 미쳤어. 저 예수쟁이들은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야. 모두 다 돌았어. 막 이런 표현을 할 정도의 내용들을 그들은 모르고 있고 우리는 깨닫고 고백하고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면 말이에요.
어제 묵상했던 것처럼 예후라는 사람이 골방으로 이 엘리사가 보낸 생도가 데리고 들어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이 전해준 말씀을 생도가 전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예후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나오니까 함께 있던 사람들이 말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표현이 하나 있어요. 나왔을 때 뭐라고 말하냐면 엘리사가 보낸 생도를 모였던 사람들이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예후에게 전해주었던 그 사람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봐요. 시작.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특별히 읽었던 말씀 중에 십일 절에 보니까 그 예후에게 보냄을 받았던 엘리사가 보냈던 생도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말해요? 미친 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서 표현하는 것은 어떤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표현이 아니라 지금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던 세상 사람들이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는 성경 말씀에 말씀되어진 진리를 믿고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다라는 말씀들을 믿고 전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믿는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이 생도를 보내서 그 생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후에게 전해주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엘리사나 엘리사가 보낸 사람을 당시의 사람들이 어떻게 보고 있었느냐라는 거예요. 생도조차도 생도가 왔을 때 그 사람들이 그 미친 자가 와서 너에게 무슨 말을 하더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 말은 오늘 이야기가 아니라 그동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람들이나 선지자의 생도들이 말하고 행동했던 것들은 당시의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그들이 가지고 있던 것과 전혀 달랐던 거예요. 그리고 미친 사람들이나 그 말을 하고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지 일반적인 사람들은 믿지 않는, 그리고 행동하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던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오늘 예후에게 말씀을 전하는 생도에게 그들을 바라보는 관점이었고 표현하는 이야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왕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하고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 엘리사와 생도들처럼 내가 있는 거기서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로 미친 사람, 하나님께 미친 사람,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믿음이고 그게 신앙이 아닐까요? 회색 분자처럼 믿는 사람 같기도 하고 안 믿는 사람 같기도 하고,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당시의 유대인들의 모습 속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칠한 자들아, 외식하는 자들아, 겉모양을 보면 신앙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속의 실상을 보면 속빈 강정처럼 외식하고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던 신앙, 오늘 그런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 그래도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오늘 하나님의 자녀라 칭하시는데, 여러분, 누가 뭐라고 해도 세상이 이해하지 않아도 못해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양 예수 믿는 것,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은 예수로 미친 사람이야, 하나님께 미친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칭하여질 만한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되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성도들의 실상의 모습은 어떠냐면 오늘을 살아가는 그 발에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이 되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야 될까, 뭘 해야 될까 헷갈리고 판단이 못 쓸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등대가 돼서 등불이 돼서 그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는 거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로마서 십이 장에 분명히 선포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여러분, 세상이 어떠하든지 핑계하지도 말고 불평하지도 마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세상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세상을 핑계 삼아서 내가 어쩔 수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은 미친 사람이 못 됩니다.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는 신앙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 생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했을 뿐인데 그 모습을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 미친 사람이 도대체 너에게 왜 왔냐? 너에게 무슨 말을 하더냐? 그 말도 미친 말처럼 생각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보여주고 깨닫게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미쳤다고 보고 미쳤다고 말하는 그런 현실 가운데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세요.
그 하나님은요, 미친 취급을 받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예수로 미친 사람들만 보여요. 예수로 미친 사람들만 경험을 해요. 여러분, 오늘 생도의 모습과 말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예후가 그 말을 했을 때 그들이 그 말을 듣고 처음에 미쳤다고 했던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십삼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처음에는 미친 사람이 말하는 말이니까 그 말도 미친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그들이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한 두려움이 이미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엘리야 때 어떤 일들이 있었고 엘리사가 어떤 일들을 행했는지를 이미 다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자기들이 생각할 때 이것은 인간들이 쉽게 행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신적 두려움에 대한 것들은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가지고 있고 그동안 하나님의 사람들이 전했던 말씀처럼 기근이 있었었는데 기근도 그치게 되고, 또 심지어는 그 물이 써서 독이 있어서 먹을 수 없었던 것도 먹게 되어지고, 심지어는 어느 집에 아들이 죽었었는데 죽었던 아들이 살아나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이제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나고 알게 되고, 그러면서 뭐가 생겨요? 정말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점점 점점 두려움의 존재로, 그리고 감히 인간들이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이라는 것으로 사람들 가운데에 인식이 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빠진 사람, 미친 사람들이 있는 것들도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와서 예후에게 말하니까 그들이 현실적으로 자기들과 연결되어진 말을 듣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 미친 자라고 하는 자가 와서 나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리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전해주자 직접적으로 그들에게 미친 취급을 하는 그들과 관계가 연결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사람이, 미친 사람이 말하는 말이면 그대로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가운데의 신적인 두려움은 하나님의 사람 앞에, 그 말씀 앞에 엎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 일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고 행하시게 된다라는 것을 누구 때문에 이들이 알게 되느냐? 미친 사람이라고 칭함받는 엘리사나 엘리사가 보낸 생도들 때문에 오늘 그들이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갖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겉옷을 가져다가 그 옷을 예후 앞에 펼쳐지며 자기들이 취할 수 있는, 왕에게 행할 수 있는 예우를 갖추고 고백들을 합니다. 예후가 왕이다. 예후가 왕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거기에서 예수쟁이로 영향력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인간이니까 미친 사람이라는 취급을 당할 수 있고 그런 위치로뿐이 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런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를 미친 취급하는 그 사람들을 꼬꾸라뜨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역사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버러지만도 못한 나를 하나님께서 들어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영향력 있는 사람은요, 사람 자체가 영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느껴지고 경험되어지는 것이 영향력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 영향력이 어디에서부터냐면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를 우리를 통하여서 보여지게 되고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보는 것이 뭡니까? 정말 하나님이 계시네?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이렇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때에 그 사람들이 저 사람은 진짜 예수쟁이야, 저 사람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렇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단순한 사건인 것 같아요. 심부름으로 생도가 와서 말을 전했을 뿐인데 그 말 한마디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이 일들을 진행하고 계신다라는 것, 이것들을 그들이 깨달을 수 있게 되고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나타나는 증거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이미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말씀으로 아멘 했잖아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고, 우리가 기름 부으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고 고백하면서 거듭난 자의 모습에, 은혜 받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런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에는 이해가 되지 아니하죠. 여러분, 오늘 내가 어디에 있든지 거기에서 영향력 있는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